날마다 성경읽기 민수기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빻아낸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숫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숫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3분의 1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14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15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숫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를 드리고 어린 양 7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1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숫양 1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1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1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민수기 28장과 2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릴 제사와 제물에 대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이 자신들의 왕이시며 주인이시라는 사실과 그러기에 그분을 경외하며 사랑한다는 사실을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표현하게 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늘 교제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죄에 늘 노출되어 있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가 불가능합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제사 제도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용서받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도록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반드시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함을 알 수 있는 5 구절은 어디입니까? 3절, 9절, 11절, 19절, 31절입니다. 3절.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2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아멘. 9절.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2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아멘. 11절. 초하루에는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아멘. 19절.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아멘. 31절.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민수기 28장을 읽으며 여호와 하나님께 음식이 되는 제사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되고 하나님의 드시는 음식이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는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성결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거룩한 산제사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풍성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